Three, two, one.
금연 이 일차 빠른 해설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문제 사 번. 글의 흐름으로 보아 주어진 문장이 들어가기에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제시된 문장 읽어보겠습니다. Reduce the backlog. 그래서 backlog이라는 것은 우리말로 하면 처리되지 않은 일을 얘기하는 거죠. 남아있는 일이에요. 이런 것들을 reduce, 줄이기 위해서는 most, 대부분의 service delivery system이 자, 뭘 사용합니까? reservation, 어떠한 예약이라는 것과 또는요, 뭐죠? appointment, 약속이라는 것을 사용하고 있대요.
자, 본문 들어가 보죠. 어떠한 그 goods 하면 우리 어떤 상품들이겠죠. 상품들과는 다르게 서비스 같은 것들은요, stored, 즉 저장될 수가 없대요. 자, instead, 문장의 어떤 핵심, 필자의 생각은 instead를 통해 드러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대신에 이 서비스라는 것은 뭐죠? 그것의 production, 생산이라든가 또는요, 소비라는 것이 어떻게 일어나요? 동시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simultaneously, 동시에 일어나고 있대요. 자, 그러면 어떤 회사들이냐면은 이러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must maintain, 유지해야 합니다. 뭘 유지하죠? 충분한 수용력. 어떠한 그 보통 capa라고 보통 얘기도 하거든요. 어떤 capacity, 충분한 수용력을 유지하고 있어야 돼요. 어떤 수용력이냐면은 peak, 어떠한 절정의 수요 시간, 다시 말하면은 성수기의 어떠한 수요를 및 충족시키는 그러한 수용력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 성수기 때 막 사람이 많이 몰렸을 때까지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다는 거죠. 자, 그 다음 나오는 여기서 or은요, 그렇지 않으면이에요. 그렇게 수용 능력을 갖고 있지 않으면 그들은 직면할 거예요. 어떤 물리적인 고객들의 backlog, 미처리된 일들을, 그러니까 일이 밀림을 우리가 뭐하죠? 고객들이 어떤 어, 제대로 서비스를 받을 수 없는 상황이 일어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air travel. 어떠한 항공 경우에 있어서는요, 만약 당신이 fly, 비행기를 타고 갑니다. 언제? 성수기 동안에. 자, 그러면 당신은 어떤 상황이 돼요? 어, fellow passenger라고 했으니까요. 어떤 동승자들의 어떤 줄에 join 할 거예요. 그러니까 줄 서게 될 겁니다. 어떤 동승자들의 줄을 서게 되냐면은요. waiting in line이죠. 줄 서서 기다리고 있는 그런 같은 동승자들의 줄에 서게 될 겁니다. 왜? 이 사람들 왜 줄 서고 있죠? 그들의 luggage, 수화물을 체크하기 위해서. 됐죠? 자, 그 다음에 서비스는요, 어떤 속성을 가졌냐면은 time perishable, 우리말로 하면은요, 소멸되기 쉬운, 그러니까 서비스는 시간 소멸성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 말은 무슨 얘기냐? 어떤 비어있는 연극의 좌석이라든가 또는 비어있는 호텔 방은 결코 never be, 뭐가 불가능할 거예요? available, 또다시 available, 이용 가능하지 못합니다. 뭘 위해서? 그 특정한, 그쵸? 어떤 플레이, 연극이라든가 또는 특정한 밤. 다시 말하면은요, 이미 지나갔던 어떤 공석이라든가 비어져 있는 지나갔던 공실 같은 것들이 다시금 재활용될 수가 없는 거죠. 왜? 시간 지나면 더 이상 끝이에요. 어제 비었던 영화관 좌석이 오늘 그게 다시 또 플러스 알파가 되는 게 아니란 얘기예요.
됐죠? 자, 그래서, 그래서, 그런데 그것은, 자, demonstrate, 뭘 보여주냐면은요. 그 왜 서비스들이 뭐가 될 수 없어요? 인벤토리, 이렇게 목록에 이렇게 기록되어서 나중에 사용을 위해서 스토어, 저장될 수 없는지를 알려주는 거예요. 왜? 시간 소멸성이니까요. 그래서 서비스들은 트랜스퍼, 뭔가 전송될 수도 없고요. 그 다음에 reuse, 재사용될 수 없고요. 필자의 생각은 그러나를 통해 드러나는 거죠. 자, 뭐라 그래요? 반드시 직접적으로 고객에게 팔려져야 하는 거죠. 직접적이라는 것은 여기서 문맥상 바로 그 순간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본문 다시 돌아갈게요. 제시된 문장. 자, 미수선 처리 일을 줄이기 위해서는요, 대부분의 이러한 서비스 업체들이 뭘 사용합니까? 예약과 약속 제도를 사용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이 제시된 내용을 보시면요, 뭐뭐 하기 위해서 목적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이 목적이라는 것은 우리말로 해결이에요. 그럼 이렇게 그래서 해결의 형태가 나왔다는 것은 이 전에는 뭐가 나왔다? 그렇죠? 뭔가 문제점의 형태 또는 갈등의 형태, 어떤 과제가 나왔다는 거죠. 그러면 과제를 전달했던 표현들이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첫 번째는 여기 있죠? 일 번 앞에 뭔가 고객들이 어떻게 될 수 있다? 뭔가 일이 잘 처리되지 않을 수가 있다. 이런 경우가 있고요. 자, 두 번째는 뭐가 있냐면은 너는 이렇게 비행기에 줄 서게 될 거야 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 지금 문제 제시가 일 번이 나왔고 이 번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럼 문제 제시의 해결책이 그러면 예상대로 보시자면은 우리가 일 번의 정답일 수도 있고 이 번의 정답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왜? 일 번도 문제 제기고 이 번도 문제 제기예요. 근데 제시문은 해결 제시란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일 번에 들어갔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그쵸? 일 번에 들어갔다 가정하면은요, 이렇게 약속을 할 수 있어 하고 다시 또 새로운 문제 제기가 나와요. 지금 문제 제기했죠? 근데 만약에 정답이 일 번이라고 한다면 해결했죠? 이렇게? 근데 똑같은 문제를 또 제기하고 있어요. 말이 안 되죠. 문제 제기하면은 해결책이 나오면 끝내야 되는데 정답이 일 번이라면은 분명히 해결이 됐는데 다시 또 문제 제기, 같은 내용을 문제 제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은 문제 제기가 마무리되는 이 번의 형태에서 그 다음에 해결책으로서 우리가 보기 이 번에 들어가서 아, 이런 일들을 줄이기 위해서는요, 이, 어, 업체들, 특히 여기서 말하는 에어 트래블 항공업계들이 예약과 그 다음에 약속이라는 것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서비스란 시간 소멸성이 있어요 라고 설명하는 것이 이 번이 가장 타당하다라고 우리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네, 오 번은 어법 문제입니다. 먼저 처음에 보세요. 멜라토닌이라는 것은 주어 동사 다음에 help가 타동사니까 우리가 목적어가 나와야 돼요. 그런데 뭔가 동사 두 개 나와서 이상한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될 수 있어요. 그쵸? 아니, 왜 동사 두 개가 나왔느냐. 그런데 실제로 요 사이에는 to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Help 뒤에 to 부정사는 to를 생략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help to regulate 괜찮고요. help 그냥 regulate도 허용된다라고 아시면 되겠어요. 자, 두 번째 보시면은요. sleep, 잠이라는 것이 발생되다예요. 그러면 발생되다 전혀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 실제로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 occur이라는 것은 발생하다라는 자동사예요. 이 자동사는 우리가 절대로 뭘 쓸 수 없어요? 수동태 형태를 쓸 수 없습니다. 근데 제시된 거는 지금 수동태가 쓰였죠. 그래서 얘가 틀렸습니다. 됐나요? 그래서 정답은 번호가 표기 안 됐는데 일 번, 이 번, 삼 번 사용할게요. 그래서 이 부분이 잘못되어라 할 수 있겠죠. 됐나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보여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보시면요. signal에 ing 붙었죠? 이 ing의 근거는 무엇입니까? 바로 이 앞에 by라는 전치사가 보이죠? 부사는 문장 구조에 크게 영향을 주지 못하니까 빼고 본다면은 by ing, 전치사 ing, 전치사 동명사의 구조 나온 거고요. 그다음 마지막 네 번째는요. mistaken, 잘못된 가정. 하나의 형용사처럼 쓰여서 뒤에 명사를 수식하는 구조로 적절하게 사용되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육 번이에요. 밑줄 친 부분의 의미와 가장 가까운 것을 고르시오. 자, 제시된 단어는 뭐죠? 예, adopt라는 단어죠. 보통 채택하다 또는 사람인 경우는 입양하다 이 정도로 씁니다. 그쵸? 그러면 여기서 writer, 작가가 채택하다 이거이기 때문에 좀 어, 제시된 정답은 어렵지 않습니다. 채택하다이기 때문에 자, 보기 보세요. select, 선택하다 맞죠? 일 번이 정답이 가장 좋겠군요. 자, 근데 나머지 보기를 보시면요. inhibit이란 단어가 뭐죠? 우리가 알고 있는 뭔가 금지하다는 단어. 나머지 오답에 있는 보기도 다 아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삼 번에 retard라는 단어는 뭐죠? 뭔가를 늦추다라든가 또는 방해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 다음 마지막 사 번, 이 relinquish라는 단어는요. 포기하다, 단념하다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시된 adopt라는 단어와 select라는 단어가 이 글에서 가장 유사한 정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